안녕하세요. 주말농장 10년차 농촌생활 10년 경력의 리틀포레스트TV입니다. 오늘은 KBS 2방송 세컨하우스2에 방영된 최수종 하희라 부부가 직접 지은 세컨하우스 한 달 살기 입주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랑 저희 엄마 대파 모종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라북도 진안군에서 KBS 2방송 세컨하우스 프로그램을 통해 최수종 하희라 부부가 직접 건축한 세컨하우스 집이 있어요. 진안군에서 전원주택과 시골 생활의 낭만을 느끼고 전원생활의 경험을 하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너무나 좋은 기회예요. 이미 12월에 두 가구를 모집해 시범 운영하였고 이번 2024년 첫 모집을 하고 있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전북 진안군 안천면 구례길 57번지에 위치해 있고 연면적 60제곱미터의 공간에 자동차 서너 대는 주차할 수 있는 넓은 150평의 토지를 갖고 있어요. 또한 건물 내부에는 거실과 방, 부엌, 그리고 화장실 각각 한 개씩 있고요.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는 다용도 공간도 있어요. 또한 마당 한켠에 작은 연못을 만들고 태양광 분수도 만들어 놓아 전원생활의 로망을 만끽하실 수 있어요. 내부 구성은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청소기, TV 등의 가전제품 일체가 갖춰져 있고 이불 및 식기류 그리고 와이파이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또한 전기, 수도, 가스요금 등은 진안군 지자체가 부담해요. 그래서 개인용품과 식료품 등만 챙기시면 될 정도로 모든 게 다 갖춰진 1박 5만원의 세컨하우스예요. 입주하시게 되면 농촌 체험과 지역 탐색, 그리고 귀농귀촌인 영농 현장 방문, 그리고 지역민과의 교류 등이 진안군 주도로 진행이 돼요. 지난달 세컨하우스 한 달 살기 입주자가 있었는데 이분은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해 상당히 만족하였고 실제로 현재 귀농귀촌을 위해 진안군의 주택과 농지도 알아보고 있다고 해요. 신청 접수는 2024년 1월 31일까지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신청 접수를 받고 있고 2월 초에 대상자를 선정해요.
기간은 2월 13일부터 3월 31일이고요. 1주에서 4주 동안 내가 원하는 편한 기간에 맞춰 거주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입주 모집을 하고 있으니 이번에 일정상 어렵더라도 추후에 기회가 계속 있으니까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길 바래요. 관련 기사와 진안군 공지글 링크 첨부했으니 소개글 꼭 참고해 주시고요. 신청 자격은 첫 번째, 2인 이상인 세대로 진안군 이외의 주소를 가진 자. 두 번째, 진안군으로 귀농귀촌 관심이 있거나 정착하고자 하는 자. 마지막으로 대상자 선정 이후 마을 이장 및 노인회장과의 인사가 필수예요. 제출 서류는 세컨하우스 참가 신청서 및 계획서, 가족관계증명서, 등초본, 그리고 교육 수료증이에요. 그리고 접수 후 진안군 귀농귀촌팀 담당자와 반드시 통화하셔야 하고요. 지금까지 최수종, 하희라 부부의 진안군 세컨하우스 한 달 살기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도시의 매연과 소음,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과의 부대낌에서 벗어나 한 달이라도 공기 좋은 조용한 환경에서 꿈꾸는 전원생활과 귀농귀촌의 낭만과 로망을 느끼고 싶다면 꼭 신청하시길 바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꾸준히 다양한 소식 만나보시길 바래요. 안녕!